해고, 실업자 노조 활동 땐 출입 기준 강화할 수 있어. 한국경영자총협회, 대한상공회의소, 중소기업중앙회, 한국중견기업연합회가 16일 비종사 조합원의 사업장 내 노조활동 관련 가이드를 발표했다. 해고자, 실업자 등 기업 소속 근로자가 아닌 조합원의 사업장 출입과 활동에 대한 기업의 대응을 돕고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하기 위한 차원에서다. 이번 가이드는 기본원칙 및 대응 방향, 사업장 출입 관련 기준, 사업장 내 노조활동 관련 기준, 부당노동행위 해당 여부의 기준이 되는 do's and don'ts 표준 사업장 내 노조활동 규칙 등을 담았다. 경제계는 노조법 개정으로 해고자, 실업자의 사업장 내 노조활동이 가능하게 됐지만 구체적이지 않은 노조활동 허용 범위와 기준으로 향후 혼란과 분쟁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며 준비가 막막한 기업들을 지원하고자 가이드를 마련했다고 밝혔다. 가이드에는 사업장 출입 기준과 관련해 해고, 실업자는 회사와 무관한 제3자이므로 소속 근로자보다 절차를 강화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다. 이를테면 신분증과 출입증 교환, 이동 시 출입증 패용, 노조에 출입자 신원과 출입 목적 확인 등의 절차를 요구할 수 있다. 사업 운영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비밀, 중요시설 등 출입 제한 지역, 구역, 안전, 보안상 통제구역의 경우 출입을 제한할 수도 있다. 출입 시간과 관련해서는 특별한 사유가 없을 경우 업무 시간 중에만 출입이 허용되며 이외에는 원칙적으로 제한이 가능하다. 해고, 실업자의 사업장 내 노조활동은 정당성을 갖춰야 한다고 제시했다. 또한 이들의 활동이 기업의 사업 운영이나 작업, 시설 관리에 지장을 줘서는 안 되고 사업장 출입 및 활동에 대해 정한 규칙이 있을 경우 이를 준수하도록 했다. 이들 경제단체는 가이드라인에서 기업의 출입, 활동 제한 행위가 부당노동행위에 저촉되지 않도록 상황별로 do's and don'ts도 예시로 들었다. 대표적으로 사업장 출입의 사전조치로 사전통보는 요구할 수 있지만 지나치게 이른 사전통보 요구는 해선 안 된다는 내용이 담겼다. 기업들은 또 사업장 출입과 관련 출입 목적이 정당한 노조활동을 위한 것이 아니면 거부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상세한 활동 계획을 요구해서도 안 된다. 사업장 내 노조활동과 관련 출입 승인한 내용 준수를 요구할 수 있지만 모든 활동을 감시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경제계가 제시한 표준 규칙도 이번 가이드에 함께 담겼다. 여기에는 비종사 조합원의 출입 신청서 작성, 제출 의무 등 출입 절차에 대한 사항, 출입을 제한할 수 있는 사유와 절차, 출입 신고 내용 변동 시 조치 퇴거 요청 절차, 규칙 위반 책임 등이 포함됐다. 이 같은 가이드와 별개로 개정 노조법 시행에 따른 보완사항이 반드시 나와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다. 경총 관계자는 주요 선진국들의 사례를 봐도 노동조합이 사용자의 의사에 반하여 사업장 내에서 조합활동을 하는 것을 허용하는 사례는 찾기 어렵다며 특히 기업별 노조 조직의 경우 해고, 실업자가 노조에 가입하는 것이 허용된다고 해서 사업장 내 조합활동에까지 무제한 참여할 수 있도록 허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밝혔다.
주명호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